앉아.
아, 안 되겠다. 해피 지금 정신 못 차린다. 어, 앉았어.
응.
어, 나 때리는 줄 알았잖아. <laughs> 야, 너 내가 편집해서 이거 약간, 어? 동물학대처럼 막 이렇게 막, 어? 편집하기 딱 좋은 짤이야.
아, 기다려.
야, 기다려, 기다려. 해피 기다려. 근데 먹어라 안 해. 계속 기다려.
먹어.
안 먹어.
저희 집 강아지가.
이거 손으로 갖다 줘야 먹어.
기다려. 기다려. 먹어.
이거 먹질 않아.
먹어.
갖다 줘야 먹어.
이렇게 하면 먹어요.
어?
원래 이렇게 해줘야 돼. 아, 숨 넘어가가지고. 먹어. 먹어.
먹네. 잘 먹네.
귀여워.
어, 대박. 이게 문 닫으니까 노래소리 안 들려.
어? 이것도 줘요.
어, 아, <laughs> 너 지금 위험하게 지금. 해피 지금, 어? 해피 얼굴 이쪽 보여줘봐.
안 비켜.
어, 예. 어우, 힘들어. 뭐, 야, 한숨 나 간지럼 안 돼. 어, 간지럼 진짜 내 살이 너무 타가지고.
귀여워. 어? 안 먹지 왜?
입 아픈가?
근데 이게 원래 카메라를 사람 눈으로 인식해서 강아지 원래 카메라 싫어하죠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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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근데 해피 안 그래. 익숙한 거다.
하도 찍어대가지고.
<laughs> 우리 약간 막 잘 쳐다보던데? 계속 내 찍어서 그런가?
조금밖에 없네요.
응, 덩어리가 커서 그럴까?
3개, 4개.
응. 어? 뭐야, 모카랑 라떼 갖다 줘.
아예 저희 집 간식 엄청 많아요.
응. 아, 그래?
네, 큐브 간식이 좀 많아요.
응.
그 간식을 안 줘요, 저희 집 강아지.
아, 그래. 그 살 쪄가지고 다이어트 해가지고.
살쪄가지고. 라떼는 살찌고 모카는 밥을 안 먹어.
응. 밥 안 먹, 간식 먹어서?
네.
그럼 반식 주면 안 돼. 해피는 뭐 잘 먹어서. 네.
ASMR.
완전 귀여워. 이거 뒤집으면 안 돼. 이거 하면 안 돼. 이거 하면 안 된다. 야, 이거 편집, 네가 예전에 어디지? 그때 한강 갈 때 그 편집, 그 뭐지? 그 뭐지? 네가 찍었던 거 있지, 영상. 옆에 돌려가지고 그거 못 살렸어. <laughs> 됐다.